그녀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남겼어요. 이제는 둘 다 용서하지 않아요. 하지만 더 이상 미워하지도 않아요. 그 사람들은 내 인생에서 끝이지만 나는 아직 내 삶의 주인공이에요. 이 할미가 해답 조언해 드릴게요. 얘야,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깊은 상처는 믿음이 깨질 때 생기는 거야. 사랑보다 무서운 게 믿음이고 믿음보다 아픈 게 배신이지. 그런데 말이다. 배신은 내 잘못이 아니라 그들의 그릇이 작았던 탓이야. 내가 너무 많이 줬고 그들은 그걸 받을 만큼의 사람이 아니었던 거야. 배신당한 사람은 끝까지 기억하지만 배신한 사람은 금세 잊어버려. 그래서 결국 진짜 아픈 건 정직하게 사랑했던 사람이야. 그런데 꼭 알아야 한다. 이 세상에는 배신이 끝이 아니야. 배신은 새로운 시작의 문을 여는 첫 고통일 뿐이야. 너는 지금 무너진 게 아니라 다시 태어나고 있는 거야.